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팔십이 회차 야쿠르트가 요미우리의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야쿠르트는 이치카와 유타이페 방어율 육 점 일칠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유월 십팔일 오릭스와 홈경기에서 구원으로 등판해 이 이닝 무실점 투구를 한 뒤 이 군으로 내려갔던 이치카와는 선발로 나섰을 때의 투구가 엉망이었습니다. 특히 오월 십칠일 요미우리와 홈경기에서 사 점 이 이닝 오 실점 패배를 당했다는 건 시사하는 바가 큰 부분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요미우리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나카무라 유헤이의 역전 삼 점 홈런 포함 십 점을 득점한 야쿠르트의 타선은 오래간만에 홈에서 확실한 집중력을 보여주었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특히 중심 타자들이 완벽하게 제 몫을 해준 게 팀의 사기를 올려줄 수 있을 듯 합니다. 삼 이닝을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승리조를 아꼈다는 점이 강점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요미우리는 스가노 토모유키 이 승 이 패 방어율 일 점 사사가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섭니다. 팔 일 요코하마와 홈경기에서 칠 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스가노는 시즌 시작 이후 갈수록 투구 내용이 좋아지는 중입니다. 다만 십이 년에 한 번씩 진구 구장에서 무너지는 징크스가 있는데 이게 이번 경기에서 나오지 않길 바라야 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타카하시와 야마모토 상대로 홈런 두 발 포함 삼 점을 득점하는데 그친 요미우리의 타선은 그야말로 홈런에 죽고 사는 상남자 야구가 계속 이어지는 중입니다. 문제는 사사구조차도 제대로 얻어내지 못하면서 주자를 쌓아두지 못한다는 점일 듯합니다. 사 이닝 동안 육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영 점 일 이닝 오 실점으로 무너진 타나카 치하루를 다시 이 군으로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정리합니다. 야쿠르트의 타선이 이틀 연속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과연 스가노가 진구 구장의 저주를 벗어날 수 있느냐가 이번 경기 최대의 변수가 될 듯합니다. 하지만 이치카와는 선발로서는 여러모로 부족한 투수고 이러니 저러니 해도 요미우리의 좌타 라인은 꽤 강력한 편입니다. 선발에서 앞선 요미우리 자이언츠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